2025년 4월 16일, 2017년 싱가포르 국민을 전율과 분노에 떨게 했던 장진싱의 형이 마침내 집행됩니다. 8년을 기다린 정의가 실현되는 날이었죠. 아내와 딸을 죽이고 성인 동영상을 봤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그의 엽기 행각에 싱가포르인들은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한 가정에서 일어난 소름 끼치는 이야기, 우드랜드 더블 murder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합니다. 장진싱, 1976년 출생. 그는 중국계 싱가포르인입니다. 중학교에 들어간 장진싱은 종페이샨이라는 여성을 알게 되죠. 그녀를 처음 본 순간 장진싱은 시간은 멈춘 듯 했습니다. 유난히 내성적이었던 장진싱은 자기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그녀 곁을 맴돌기만 하죠. 이렇게 사춘기 시절의 첫사랑은 혼자만의 가슴앓이로 끝이 나고 맙니다. 시간이 흘러 2004년 28살이 된 장진싱은 어느새 결혼도 하고 부동산 중개인이라는 직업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느 사람들이 다 그렇듯 그는 회사에 다니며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하루는 장진싱이 중학교 동창회에 나가죠. 그리고 그곳에서 그동안 잊고 지냈던 첫사랑 종페이샨을 만나게 됩니다. 장진싱은 어른이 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제법 넉살도 늘고 외향적인 성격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랜만에 종페이샨을 만난 장진싱은 이전과 달리 적극적으로 종페이샨에게 다가갑니다. 종페이샨, 중학교 때 내가 너 많이 좋아했잖아. 넌 여전히 예쁘다. 이미 두 사람은 유부남 유부녀였지만 이날의 만남 이후 두 사람은 주위의 시선 따윈 아랑곳하지 않고 자주 연락하며 데이트를 즐깁니다. 장진싱은 이제야 진정한 사랑을 만났다고 생각하죠. 2009년 장진싱의 아내가 장진싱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걸 눈치챕니다. 아내가 이를 문제 삼자 차라리 잘 됐다는 듯 장진싱은 되레 큰소리 치며 이혼하자고 적반하장으로 나오죠. 장진싱이 이혼하자 종페이샨도 뒤따라 이혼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그토록 원하던 대로 결혼의 가정을 이룹니다. 처음 신혼 몇 개월은 깨볶는 달콤한 시간을 보내죠. 장진싱은 첫사랑 종페이샨을 다시 만난 그 순간부터 진짜 자기 인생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장진싱 부부는 아이를 갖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원인 모를 유산을 반복하죠. 2012년 말 이들에게 드디어 새로운 생명이 찾아옵니다. 딸 장진잉이 태어난 거죠. 장진잉이 태어나고 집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세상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죠. 종페이샤는 딸 장쯔닝을 키우기 위해 회사를 그만두기로 합니다. 외벌이가 된 장진싱은 사랑하는 아내와 딸을 위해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일하죠. 부지런히 일한 덕분에 꽤 많은 수입을 올렸습니다. 고정적으로 한 달에 10,000에서 15,000 싱가포르 달러를 벌었는데 많이 벌 때는 15,000 싱가포르 달러를 벌기도 했습니다. 이는 부동산 중개인 중에서도 고소득에 속하는 편이죠. 장진싱은 고급차를 사고 지금 사는 아파트보다 더 비싼 좋은 아파트로 이사갑니다. 장진싱은 종페이샨과 재혼 당시 주위 사람들로부터 곱지 않은 시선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재혼 이후 더 잘나가는 장진싱을 보자 주변 분위기도 바뀌어 둘 사이를 인정하고 심지어 이들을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장진싱과 종페이샨은 이 행복이 영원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이라는 게 어디 맘처럼 되겠습니까? 세상은 그들 뜻처럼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2013년 부동산 시장의 과열을 방지하기 위해 싱가포르 정부가 규제 조치를 도입하면서 거래량이 감소하고 임대 수익률이 하락하는 등 부동산 시장이 급격히 냉각됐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인 장진싱 역시 심각한 타격을 입죠. 당연히 그의 수입은 급감하고 장진싱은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로 내몰립니다. 그는 먹고 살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하지만 사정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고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2016년 장진싱은 지인의 소개로 인테리어 회사에 들어가 영업사원으로 일하게 됩니다. 그러나 월급이 턱없이 낮았죠. 한 달에 1,500 싱가포르 달러를 받았는데 부동산 중개인으로 일할 때와 비교하면 10분의 1밖에 되지 않는 수준이었죠. 한마디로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지금 버는 돈으로는 현재 생활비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장진싱은 극도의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현실을 잊고 싶을 때면 카지노를 찾아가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생활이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장진싱이 도박에 더 빠져들었다는 겁니다. 도박이라는 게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고 도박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 없듯이 장진싱은 늪에 빠져 큰 빚을 지게 되죠. 부동산 대출에 자동차 대출, 거기다 도박빚까지 장진싱은 엄청난 빚에 허덕입니다. 상황은 걷잡을 수 없는 수준으로 악화되고 이제는 빚쟁이들까지 집으로 찾아와 한바탕 난리를 피우죠. 그들은 돈을 내놓으라며 현관문에 페인트 칠을 하기도 했습니다. 종페이샤는 전업주부라 따로 수입이 없었습니다. 장진싱은 돈에 엄청난 압박을 받았고 자기의 이런 사정을 아는지 모르는 척 하는 건지 아내 종페이샤는 허구한 날 돈 내놓으라고 닥달을 해댑니다. 생활비뿐 아니라 옷 사는 거, 지인들 만나 밥 먹는 거, 부모님 용돈까지 장진싱은 생활비 하나 감당하기 벅찬 상황이었죠. 장진싱과 종페이샨 사이에 다툼과 갈등이 잦아지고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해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이들 관계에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던 가족은 돈 때문에 무너지죠.
2013년 6월 장진싱이 우연히 아내 종페이샨의 SNS에서 외도 정황을 발견합니다. 아내가 마크라는 남자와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내용이 단순한 친밀함을 넘어 마치 연애 중인 남녀 같았습니다. 장진싱은 순간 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는 흥분해서 아내에게 묻죠. 마크가 대체 누구야? 누군데 당신한테 이렇게 치근덕거려? 남편의 물음에 종페이샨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 그냥 친구라고 대답합니다. 친군데? 그냥 서로 안부 주고받는 거지. 장진싱은 여전히 찜찜하고 마음 한구석 아내의 외도가 의심됐지만 그래도 아내를 믿기로 하죠. 2014년 10월 일정이 갑자기 취소되면서 장진싱은 평소보다 일찍 퇴근해 집에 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서는데 현관에 낯선 남자 구두가 떡하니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건 내 것이 아닌데. 장진싱은 빠르게 걸음을 옮겨 침실로 갑니다. 그리고 아내 종페이샨이 웬 남성과 침대 위에서 뒤엉켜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는 바로 얼마 전 아내가 친구라고 얘기했던 마크였습니다. 순간 장진싱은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분노에 이성을 잃은 장진싱은 마크를 가만두지 않겠다며 부엌으로 가 칼을 집어듭니다. 칼을 들고 성큼성큼 다가오는 장진싱을 본 마크는 허겁지겁 바지만 챙겨 입고 얼른 집 밖으로 도망칩니다. 아내의 배신에 깊은 절망과 분노를 느끼고 큰 상처를 받은 장진싱은 아내에게 이혼을 통보하죠. 그러나 아내 종페이샨은 이혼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어린 장진잉을 봐서라도 자기를 용서해달라고 하죠. 장진싱은 아직 어린 딸이 엄마 없이 클 생각을 하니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는 마지못해 아내를 용서하기로 마음먹죠. 하지만 아내에 대한 신뢰는 이미 무너질 대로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장진식은 매주 아내의 SNS와 전화기를 검사합니다. 한번 시작된 의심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장진싱을 집어삼키고 있었죠. 급기야 딸 장진잉이 자기 딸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의심하는 지경에 이릅니다. 아내 종페이샨의 생일날 집에 근사한 꽃다발이 배달됐습니다. 어이없게도 마크가 보낸 것이었죠. 자기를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이런 일을 벌이나 싶어 장진식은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내와 이혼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가뜩이나 빚에 쪼들리고 있는데 아내와 이혼하게 되면 위자료에 양육비까지 정말 빈털터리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꾸역꾸역 삼키며 아내와의 관계 개선에 힘쓰죠. 2016년 가을, 종페이샨이 둘째를 임신합니다. 병원을 찾은 장진싱과 종페이샨은 둘째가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경제적 이유로 아이를 더 키울 수 없다고 판단해 둘째를 지우려고 하죠. 그러나 의사와 상담하면서 마음을 바꿔 아이를 낳기로 결심합니다. 용기 내 다시 잘해보기로 마음먹은 장진싱은 빚을 갚기 위해 아파트와 자동차를 팔기로 하고 아내에게도 파트타임이라도 일하는 게 어떻겠냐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아내 종페이샤는 장진싱의 무능력을 탓할 뿐 집안일을 하면서 일하는 건 무리라며 딱 잘라 거절합니다. 나날이 심해지는 경제적 압박과 아내와의 갈등으로 장진싱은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2017년 1월 20일 금요일 아침, 장진싱과 종페이샨의 딸 장진잉이 어느덧 4살이 됐습니다. 장진잉이 유치원에 가기 위해 교복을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장진싱이 딸 장진잉을 부르더니 옷 갈아입고 가서 TV 봐. 아빠의 말에 장진잉은 이상하다는 듯 아빠 장진싱을 빤히 쳐다보지만 이내 아빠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종페이샨이 뭐하는 거냐며 장진싱에게 따지죠. 장진싱은 잠시 침묵하더니 그녀의 눈치를 살피며 말합니다. 몇 달째 유치원 학비를 내지 못했어. 지금 $1,700 넘게 밀려있어. 어제 유치원 원장이 전화와서 최후 통첩을 하더라고. 만약 오늘 장진잉이 유치원에 가면 쫓겨날지도 몰라. 얘기가 끝나기가 무섭게 종페이샨은 이제껏 참았던 울분을 토해냅니다. 장진싱이 애 하나도 제대로 건사하지 못하는 무능력한 인간이라며 어린 딸 앞에서 아빠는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막말을 해가며 비아냥거리고 조롱하죠. 장진싱은 자존심에 심한 타격을 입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도박빚, 빚쟁이들의 독촉, 아내의 외도 등 최근 좋지 않았던 기억들로 가득 차고 그의 분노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장진싱은 이성을 잃고 욕실로 가 수건 한 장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아내 종페이샨을 향해 짐승처럼 달려들어 목을 조르죠. 종페이샨은 강하게 저항했지만 미쳐 날뛰는 장진싱의 힘을 당해낼 수는 없었습니다. 종페이샨의 움직임이 서서히 약해지더니 잠시 후 종페이샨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습니다. 당시 그녀의 뱃속에는 6개월 된 장진싱과 종페이샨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이는 세상에 나오기도 전에 엄마와 함께 세상을 떠나고 말죠. 장진싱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딸 장진잉에게 다가가 말합니다. 딸, 착한 딸은 엄마와 같이 있는 거야. 장진잉은 이렇게 아빠의 손에 죽고 맙니다. 장진싱은 더 이상 숨을 쉬지 않는 아내와 딸을 보며 스스로 목숨을 끊기로 하죠. 그래도 죽는 건 무서웠는지 조금이라도 덜 아픈 편한 방법을 찾기 위해 인터넷 검색을 합니다. 여러 다양한 방법이 나오지만 죽는 게 두려웠던 장진싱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죠. 그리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데요. 낮에는 음란물 사이트를 뒤져 포르노를 보고 밤이 되면 아내와 딸 옆에서 잠을 잡니다.
그에게는 죄책감과 수치심 같은 인간의 감정은 없는 듯 보였습니다. 며칠씩 장진잉이 결석하자 유치원에서 전화가 옵니다. 그는 딸이 아파 꽤 오랫동안 유치원에 가지 못할 것 같다고 이야기하죠. 원래 종페이샨은 딸을 데리고 매주 친정에 갔습니다. 장진싱은 처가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장모에게 전화해 종페이샨의 몸이 안 좋아 한동안 가기 힘들 것 같다고 말하죠. 또 사람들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아내 종페이샨이 살아있는 것처럼 그녀의 페이스북 프로필을 3, 4일 주기로 바꿔주는 주도 면밀함도 보입니다. 그는 시체의 부패 속도를 늦추고 악취가 퍼져나가는 걸 막기 위해 항상 에어컨과 공기청정기를 풀로 틀어두죠. 2017년 1월 28일 중국 춘절 첫날, 명절을 맞아 종페이샨의 가족이 모두 모여 아침을 먹습니다. 모두 밝은 모습이었는데 유독 한 사람, 종페이샨의 오빠 첸의 얼굴이 어둡습니다. 최근 동생 종페이샨의 행동이 아무래도 이상했기 때문이죠. 명절이나 중요한 가족 모임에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진 적 없던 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통 모습을 보기 힘들었습니다. 첸은 종페이샨에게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내보지만 동생에게선 아무 연락이 없습니다. 동생이 연락이 안 돼 장진싱에게 전화하니 종페이샨이 몸이 좋지 않아 그런 것 같다며 서둘러 전화를 끊어버리죠. 첸은 자꾸만 떠오르는 불길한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직접 동생 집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첸이 초인종을 아무리 눌러도 아무도 나오지 않습니다. 분명 안에서 인기척이 들리는데도 말이죠. 무언가 잘못됐다는 걸 확신한 첸이 마구 문을 두드립니다. 그런데 갑자기 집안에서 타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창문으로 안을 들여다보니 집안에 연기가 자욱했죠. 장진싱이 종페이샨의 오빠 첸이 오자 범행 흔적을 없애기 위해 집에 불을 지른 거였습니다. 첸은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잠시 후 경찰과 소방대원이 장진싱의 집에 도착합니다. 소방대원이 불길을 제압하자 경찰이 빠르게 집안으로 들어가죠. 집안은 탄내와 시체 썩은 내가 뒤섞여 구역질이 났습니다. 침실 문 앞에 모든 게 끝났다는 표정으로 장진싱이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는 첸에게 다가가 말합니다. 내가 당신 동생을 죽였어. 그리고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몸을 돌려 도망칩니다. 그러나 바로 경찰에 붙잡히고 말죠. 경찰은 방 안에서 새까맣게 탄 두 사람을 발견합니다. 침대 오른쪽에는 아내 종페이샨이, 왼쪽에는 딸 장진잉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종페이샨의 뱃속에는 6개월 된 아이가 있었죠. 경찰은 현장에서 장진싱을 체포합니다. 경찰 조사에서 장진싱은 순순히 자신의 범행을 모두 인정합니다. 그러나 반성하거나 후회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죠.
2019년 7월 2일 싱가포르 고등법원에서 해당 사건에 대한 재판이 열립니다. 장진싱의 변호사는 장진싱이 경제적인 문제 등으로 평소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렸고 사건 당일 아내 종페이샨의 막말에 분노의 이성을 잃고 순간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며 살인죄가 아닌 과실치사죄를 주장하죠. 이에 검찰은 종페이샨의 휴대전화 메시지를 증거로 제시하며 바로 반박하는데요. 남편의 어려움을 외면하고 비난했다는 장진싱의 주장과 달리 종페이샨은 남편의 빚을 알고 함께 해결하려고 노력했으며 애정어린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어려움을 이겨내고자 애썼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태어날 아들이 2살이 되면 다시 일하려는 계획도 가지고 있었죠. 경찰 조사에서 장진싱은 딸을 죽인 것은 후회한다고 말했지만 아내를 죽인 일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장진싱이 평소 아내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가졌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장진싱의 주장과 달리 장진싱은 아내 종페이샨이 마크와 바람 피운 걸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마음에 두고 있던 장진싱이 종페이샨을 죽인 거죠. 2020년 11월 12일 재판부는 장진싱은 범행 후 포르노를 시청하는 등 우울증과는 거리가 먼 행동을 보였으며 SNS 프로필을 바꾸는 등 주변인들을 속이기 위해 계획적인 모습을 보였다. 장진싱에게 아내와 딸 2명을 살해한 혐의로 사형을 선고한다. 판결에 불복한 장진싱이 곧장 항소합니다. 2022년 1월 19일 싱가포르 고등법원은 항소를 기각하고 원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하죠. 장진싱은 포기하지 않고 대통령 특별사면을 요청하지만 대통령에 의해 거부돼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2025년 4월 16일 범행이 일어나고 8년 만에 장진싱의 형이 집행됩니다. 싱가포르인들은 장진싱이 아이들에게도 몹쓸 짓을 한다는 외도한 아내를 용서할 수 없었던 그가 아이들도 자기 아이가 아니라고 생각해 그랬을 거로 추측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